안녕하세요. 당직 끝난 아빠입니다. 어린이집 등원 후 성수동에 위치한 미슐랭 맛집 계월에 다녀왔습니다. 서울숲역에서 도보로 약 10분에서 15분 거리인데요. 웨이팅이 싫으시다면 오픈 시간에 맞춰 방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골목 안쪽에 위치한 작고 아담한 식당이라 주차는 어렵고 도보 방문이 좋아요. 깔끔하고 모던한 인테리어에 다치 스타일로 테이블은 약 8석 정도. 작지만 2024년, 2025년 미슐랭 가이드에 이름을 올린 곳입니다. 메뉴는 백곰탕, 홍곰탕, 닭무침, 닭수육이 있고 저는 백곰탕과 닭무침, 닭수육을 주문했어요. 수저 받침까지 신경 쓴 디테일에 미슐랭 로고가 보여서 기대감이 확 올라갑니다. 먼저 백곰탕. 기름기 없는 맑은 국물에 데친 채소와 파, 부드러운 닭고기가 들어있고 밥알이 퍼지지 않고 맑게 잘 어우러져요. 인공 조미료를 사용하지 않아 수유 중인 아내도 안심하고 먹을 수 있었고 맛도 깔끔해서 아내가 다음에 또 오자고 했습니다. 닭수육은 쫄깃쫄깃한 허벅지살 부위로 보이고 백김치로 싸먹으면 깔끔하고 담백한 맛이 살아나요. 와사비는 시판 제품 같았지만 깔끔한 마무리에 한몫했습니다. 닭무침은 미나리와 오이를 넣어 상큼하게 바로 무쳐주시는데 김부각 위에 올려 먹는 방식입니다. 식감도 좋고 새콤달콤한 양념이 매력적입니다. 요리 전반적으로 식감에 신경을 많이 쓴 게 느껴집니다. 쫄깃함, 바삭함, 아삭함 골고루 균형적이네요. 요약입니다. 지금까지 당직 끝난 아빠였습니다. 진료는 잠깐 멈췄지만 육아는 쭉 갑니다.